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씨엔씨 공작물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기억나시죠? 공작물 좌표계 설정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단면을 친 다음에 어, 그 위치를 갖다가 여기 알려줬죠. 어떻게 알려줬어요? 기억나시나요? 여기에 보면 어, 포스, 그 다음에 아, 상대에 들어가서 어, 더블유 값을 오리진 잡았죠? 그렇게 해서 이 기계에 여기에 Z 공작물 좌표계 원점 값을 알려줬고요. 또 이쪽을 친 다음에 포스 상대에 들어가서 어, 이번에는 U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또 오리진 잡아서 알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될 것은 그때 이 거리값, 예, 거리값을 여기, 여기 이제 지 오십 다음에 X좌표, Z좌표에 들어가는 것이 이 기계 원점서부터 공작물 좌표계의 거리값, 그거를 여기에 적어놨죠? 그거를 편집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제 뒷단 가공, 그 다음에 돌려 물려서 앞단 가공 되는 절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뒷단 가공 다음에 앞단 가공을 하려면 아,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멈춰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하는 게 이제 그 엠 공일에서 멈추는 명령어가 필요합니다. 엠 공일에서 이제 멈, 어, 이쪽에 보면은, 어, optional stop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 명령어를 누르면 엠 공일에서 이 프로그램이 한 번씩 멈추게 됩니다. 그때 이 뒷단을 갖다가 앞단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또 공구 교환 전에 아, 상태를 갖다가 점검해서 예를 들어서 칩 같은 것이 공구에 붙어 있을 때 그거를 제거를 해준다든지 어떤, 어, 상태를, 요 깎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뒷단이 되겠어요. 뒷단 가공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을 닫아야 되고요. 자, 뒷단 가공을 할 때는 중요한 게 일단 싱글 블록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싱글 블록, 그 다음에 오토 모드. 자, 싱글 블록의 의미는 블록 한 개 한 개씩 아, 이제 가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지금은 싱글 블록으로 해야 되느냐? 우리가 요게 이제 이 공구가 요 가까이 왔을 때, 아, 우리가 남은 거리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지금 안전하게, 어, 위치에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단면 가공 시작하기 전 단계까지는 싱글 블록을 써서 안전하게 정확하게 이 위치로 갔는가를 확인한 다음에 그것이 안전하다 싶을 때는 이제 싱글 블록을 해제하면 자동으로 가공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기억해 보세요. 자, Optional stop 누르고 싱글 블록 누르고 자, 오토, 오토 눌렀습니다. 자, 이제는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면 요 블락 하나하나씩 해서 실행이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사이클 스타트를 누릅니다. 자, 자, 지금 요 지 사십, 지 팔, 유 제로, 더블유 제로 해서 기계 원점 복귀가 되었죠? 기계 원점 복귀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공작물 좌표계 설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공구 교환. 여기 보시면 공구 교환이 되죠? 자, 공구 교환이 일 번 공구니까 항삭 바이트로 공구 교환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 지 구십육 에스 백팔십 엠 공삼. 자, 이건 뭐예요? 주축 회전 속도. 자, 주축이 돌아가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엠 공팔 절삭유가 나오면서 가까이 오는데 잠깐 절삭유를 끄겠습니다. 그래서 자, 가까이 오는 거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까이 왔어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싱글 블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무엇을 확인하느냐 하면요, 우리가 아까 이 단면 가공에서 제트 오 점으로 왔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을 짤 때 이만치 깎는다고 여기서 더했어요. 이를, 이를 깎는다고 더했으니까 아, 오에서 이를 뺀 삼. 그래서 Z가 여기, 여기에서 삼이 떨어졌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보면 요때, 어, 이게 좀 보기가 어려우면 잠시 꺼도 돼요. 회전을, 회전을 잠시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요거, 요게 눈으로 봤을 때 한 삼 정도 떨어진 게 맞다, 이런 이제 확신이 들으면 요때는 요거 이제 문을 닫습니다. 닫고, 자, 절삭유 오토를 틀어주고요. 절삭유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single block을 이제 꺼줘야 돼요. 이제 맞다는 확신이 드는 거예요. Single block을 꺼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믿어야 돼요. 이 프로그램을 믿고 이 기계를 믿고, 그래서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자, 지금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현재 상태는 제트 사를 해서 단면을 지금 깎고 있습니다. 자, 제트 삼이 왔고요. 제트 삼에서 아직은 단면을 치고 있진 않죠. 왜냐하면 이 밀리미터를 치도록 프로그램을 짰어요. 자, 제트 이 아직, 아직까지는 치지 않고 제트 일부터는 이제 단면이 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단면이 깎이고 있어요. 여기에 프로그램에 보면 제트 일에 와 있죠? 단면이 지금 깎였습니다. 자, 이제 제트 영에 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단면이 또 깎이고 있습니다. 자, 단면이 다 깎였고 이제, 어, 뒷면 가공에 지금, 어, 모따기를 하고 있습니다. 뒷면 가공 모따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십까지 요 뒷면 가공에 지금 모따기가 됐고, 여기를, 아, 사십까지 지금 쳤고요. 아, 지금 엠 공일에서 멈췄습니다. 잠시 보겠습니다. 자, 엠 공일에서 멈췄는데 지금 황삭으로 에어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공구가 지금 바뀌기 전 상태에서 엠 공일을 써줬고, 그 다음에 여기에 optional stop을 눌렀기 때문에 여기에 멈춘 거예요. 자, 지금 모따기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게 사십까지 깎이도록 프로그램을 짰어요. 그러면, 어, 요 버니어를 통해서 요것이 사십까지 깎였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사십까지 지금 깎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이게 정확하게 지금 프로그램대로 제대로 깎였다는 걸 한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뒷단 가공이 다 끝난 건 아니에요. 하나가 남았죠? 자, 뒷단에 홈 가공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 뒷단에 홈 가공이 있죠? 아, 요게 이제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을 닫고, 이 상태에서는 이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면 바로 이제 홈 가공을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사이클 스타트 누릅니다. 자, 홈바이트로 공구 교환이 됐고요. 지금 홈바이트가 나와가지고 위치를 잡았습니다. 위치를 잡았고, 그 다음에 어, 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지공일 엑스 사십사 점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 내려간 다음에는 피 천이라는 거는 어, 일 초가 되겠습니다. 자, 자, 보면 뒷단 가공이 이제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뒷단 가공이 다 완료가 됐어요. 요때 이제 확인해야 될 것은 이 홈이 아, 끝단에서 십까지 가고 홈 너비가 오예요. 오. 요거를 여기에서 이제 한번 확인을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버니어를 통해서 어, 이게 십이고 그 너비가 오. 지금 가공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확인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제 도구 모드로 이제 바꾼 다음에 여기서 해줘야 될 일은 이제 도구 모드로 바꾼 상태에서 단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럴 때는 요거를 누르고, 자, 지금 요게 안 먹힐 때는 요 피드 홀드가 잡혀서 그래요. 여기에 빨간불이 들어, 들어왔을 때는 얘를 해지를 해줘야 되는데, 해지를 해주는 방법은 리셋을 누르면 됩니다. 리셋을 누르면 보세요. 여기 피드 홀드가 꺼졌죠. 이제 요럴 때 얘를 누르면, 자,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뒷단 가공이 깔끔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보셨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반대로 돌려 물려서 앞단 가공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요거 잡을 때 요 끝을 갖다가 여기다 대서 이게 이 척에 끝까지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게 중간에 걸리면 이게, 이게 끝이 이 척에 이 단면에 닿지 않으면 나중에 여기를 깎다가 이게 밀리겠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 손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고, 자, 선생님 손, 손을 봤죠? 이렇게 밀어줘서 이게 끝까지 접촉시키는 게 중요해요. 자, 이제 뒷단으로 돌렸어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 하면 다시 한번 요 단면을 치고 이 단면까지의 거리를 이 기계에 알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단면을 치기 위해서는 어, 정삭 바이트를 바꿔서 이 단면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정삭 바이트, 자, 여기에 보면 어, 터릿이 있죠? 터릿으로 정삭 바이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홈 바이트가 마지막 가공을 했기 때문에 홈 바이트가 내려와 있어요. 자, 자, 요게 지금 황삭 바이트예요. 자, 정삭 바이트입니다. 정삭 바이트가 수평이면 안 되고 사십오 도가 됐을 때 깎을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삭 바이트가 사십오 도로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깎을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뒷단 가공할 때 주축 돌리는 게 이제 이게 이제 바뀌었어요. 우리가 이제 뒷면 가공으로 어, 뒷단 가공, 앞단 가공으로 바꾸면서 이게 다시 한번 그거를 넣어줘야 됩니다. 넣어주기 위해서는 어, 여기에 이제 엠디아이 프로그램에 가서 이제 지 구십칠, 지 구십칠, 에스 팔백, 에스 팔백, 엠 공삼, 그 다음에 이오비 insert. 그래서 어, 얘를 지금 단면을 치기 위해서 얘를 회전을 시켜야 되는데 지 구십칠, 에스 팔백, 엠 삼 그래서 시, 시계 방향으로 해서 어, 팔백 알피엠으로 일정하게 돌리겠다는 뜻입니다. 자, 실행은 얘를 누르면 돌아가요. 그러면 얘가 돌아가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돌아가고 있죠? 돌아가고 있고, 단면을 치기 위해서 이제 깎으러 와야 되는데, 깎으러 올 때는 얘가 움직, 핸들을 써야 되는데 그냥은 안 돼요. 여기 핸들과 mode select의 핸들이 일치해야지만 이 핸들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누르면 얘가 멈춘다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자, 멈추죠? 이제 여기는 이 스핀들 모드로 갔어요. 여기에서 씨더블유를 누르면 다시 돌아가고, 스탑을 누르면 멈추고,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깎으러 오는 겁니다. 자, 깎으러 오기 위해서 먼저 Z, 엑스 백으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가까이 오고 있어요. 자, 상당히 가까이 왔죠? 그 다음에 X, X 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 자, X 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가까이 내려옵니다. 가까이 왔고, Z 쪽으로도 가까이 와요. X 쪽으로도 가까이. 자, 이 정도로 가까이 와서 그 다음에는 눈으로 이제 이게 이 정도의 간격이 보이죠, 그죠? 자, 절대 여기서 주의사항은 뭐냐 하면, 내가 너무 가까이 가서 얘가 멈춰 있는데 이 공, 공구의 날 끝이 닿게 되면 분명히 공구의 날이 손상을 입어요. 날이 깨집니다. 그래서 주의사항은 터치는 뭐라 그랬냐면 반드시 어, 일감이 회전 상태에서만 터치를 할 수 있다. 기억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단면을 깎기 위해서는 단면에 터치를 하는 겁니다. 이쪽에, 어, 이쪽을 깎기 위해서는 이쪽에 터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면을 깎을 거, 단면이기 때문에 자, 요 씨더블유, 씨더블유를 눌러서 돌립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터치할 때는 이 백으로 터치를 하면 안 돼요. 가까이 와서는. 백은 상당히 빠른 속도라 그랬어요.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 줄이고 지금 Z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을 헷갈리면 안 돼요. 단면을 치는 거기 때문에 Z 방향으로 해서 가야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이렇게 가까이 가게 되면 이제 소리가 느껴져요. 소리가 들리나요? 그 소리예요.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다시 이걸 X로 바꿔서 플러스 방향으로 빼줘야겠습니다. 플러스로 뺐다가 요거를 다시 한번 마이너스 쪽으로 해서 중심까지 갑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아, 이 일감의 한 중심보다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꼬다리라 그러죠? 가운데 이런, 어, 이런 것들이 남지 않고 다 깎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단면을 쳤는데 뒤로 빠지는 거는 천천히 빠질 필요가 없죠. 이때는 속도를 높여주고 백으로 바꿉니다. 엑스 백으로 바꿔서 엑스 백으로 바꿔서 플러스 방향으로 하면 빠른 속도로 빠지게 됩니다.
자, 자, 우리가 이제 단면을 다 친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어, 자, 여기에서 스탑. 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단면이 잘 쳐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려줘야 될 사항은 이 지점이 지금 뒷단 가공 다 했고 앞단 가공의 이 지점이 공작물 좌표계의 원점이다 는 거를 얘한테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얘는 모르니까. 그러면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기억나나요? 자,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이쪽에서 포스, 포스를 누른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죠? 상대. 그래서 어, 원점을 알려줄 때는 항상 포스의 상대다. 이걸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포스의 상대 누른 다음에 자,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U입니까? W입니까? 지금은 아, 지금 Z축에, Z축에 지금 단면을 깎고 그걸 원점으로 잡는 거기 때문에 U가 아니라 W가 되겠죠? 그래서 이 W를 누른 상태에서 오리진을 누르면 이 지점을 원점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자, W를 누르고 오리진. 자, 이 지점이 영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이제 이 씨엔씨 기계가 아, 이 지점이 바로 공작물 좌표계의 원점 제트 제로다 하는 걸 인식을 했습니다. 두 번째 할 일은 뭐라 그랬어요? 기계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알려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거리. 거리는 어디서 나오느냐? 이 기계 좌표에서 Z값이 바로 거리가 되겠어요. 왜냐? 기계 원점은 Z값이 여기가 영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삼백십이 점 오공공입니다. 요거를 적어줘야 돼요. 자, 여기에 이제 종이에다가 Z 삼백십이 점 오공공. 자, 요거를 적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X를 깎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없느냐? 자, 이 척의 중심이 단을 뒷단 가공에서 앞단으로 돌렸다고 해서 이 일감의 중심이 바뀌진 않아요. 일감의 중심이 바로 뭐냐 하면 그게, 어, 엑스 제로입니다. 공작물 좌표계 엑스 제로 지점이 뒷단과 앞단이 서로 바뀌지가 않아요. 저쪽에서 이미 잡아줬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따로 잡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따로 안 잡아도 됩니다. 그러면 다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어, 요 길이, 요 길이를 정확하게 맞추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요 길이를 어, 어떻게 정확하게 맞추느냐? 자, 우리 도면에서 자, 보면 이게 구십칠로 되어 있습니다. 도면에서 구십칠. 그러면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사실은 이거를 바로 여기서 재도 되지만 좀 알기 쉽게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빼도 상관이 없어요. 그대로 다시 물리면 되니까. 자, 어, 얼마를 깎을지를 아, 이제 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잰 거에는 어, 구십구 점 사오. 여러분들이 요거 팁이 있습니다. 이걸 잴 때 이제 이거를 이제 여러 번을 재는데 그 중에 이제 이게 숫자가 바뀔 때가 있어요. 바뀔 때가 있으면 어느 게 가장 답일까요? 숫자가 가장 작은 게 답입니다. 왜 그러냐? 이게, 이게 더 작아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한 번 이렇게 재지 말고 여러 번 이렇게 재봐요. 그래서 그때 가장 작은 거를 찾으면 돼요. 지금 선생님이 여러 번 쟀을 때 구십, 자, 요것도, 어, 요게 이거를 같이 된 다음에 요거를 누르면 제로가 됩니다. 제로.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여러 번 재는데 가장 작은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구십구 점 사사, 구십구 점 사육, 구십구 점 오사, 구십구 점 사사가 가장 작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그대로 다시 물릴게요. 자, 그대로 같은 위치에 물렸어요. 자, 구십구 점 사사인데 우리는 구십칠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몇을 깎아야 됩니까? 구십구 점 사사에서 구십칠을 만들려면 이 점 사사를 깎아야 됩니다. 그 이 점 사사를 갖다가 아까 Z, 어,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백십이 점 오공공이 나왔는데 거기에다가 이 점 사사를 더해줘야 돼요. 하나도 안 더해지면 하나도 안 깎이는 거예요. 더해준 숫자만치만 깎인다. 이걸 기억하면 돼요. 이 점 사사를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십사 점 구사공. 자, Z가 아, 아까 거리를 쟀을 때는 삼백십이 점 오공공이었지만 이 점 사사를 깎는 걸 넣어주니까 Z가 삼백십사 점 구사공이 나왔습니다. 그거를 어디다 넣어주느냐? 자, 보세요. 엠디아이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에, 어, 자, 여기 이게 이제 앞단인지 뒷단인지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아, Z 영 점 이가 나오면 요거는, 아, 앞단이에요. Z 영이 나오면 뒷단입니다. Z 영 점 이가 나오는 것은 이제 정삭 바이트로 영 점 이를 더 치기 위해서 남겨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 점 이가 보이면, 아, 여기가 앞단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앞단에서, 아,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Edit. Edit 편집으로 들어가고요. 어, 자, 지 오십 다음에 삼사오 점 육일 앞에 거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변경은 Z에 Z가 삼백십사 점 구사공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아, Z 삼백십사 점 구사. 자, 삼백십사 점 구사가 여기로 들어가야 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alter가 있어요. Alter. Alter는 바꾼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쪽에 프로그램에 X나 Z 없을 때는, 없을 때는 뭐를 써야 되겠어요? 요거를 써야 되겠죠. Insert를. X나 Z의 숫자가 뭐가 있을 때는 바꿔줘야 되겠죠. 자, alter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커서를 어디다 갖다 놓느냐인데, 여기다 놓고 이제 다시 시작을 누르면 안 되겠죠. 아, 그 팁은 뭐냐 하면 우리가 멈췄던데, 멈췄던데 엠 공일에서 멈췄습니다. 그러면 엠 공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이거 보세요. Edit mode에서 커서를 움직이면 갈 수가 있어요. 엠 공일로 왔습니다. 뒷단 가공이 다 마치고 멈춘 곳이 엠 공일이었고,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것도 엠 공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우리가 모든 준비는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문을 닫으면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이제 오토 모드를 누르겠죠? 한번 기억을 해봐요.
Single block은 켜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도 똑같이 단면 가공하기 전 제트 오까지 정확히 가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 single block을 켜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거기까지는 일단은 절삭유를 잠시 꺼둬도 됩니다. 그래서 절삭유를 끄고, 또 하나가 여기 optional stop이 있어야지만 공구 교환하기 전에 프로그램이 잠시 멈춰요. 그때 제대로 내가 깎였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까지 하면 이제 앞단 가공을 할 준비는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고 이제 앞단 가공이 됩니다. 자, 요번 시간은 앞단 가공하기 전 세팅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요 안전을 위해서 시작할 때는 single block을 킨다. 그 다음에 optional stop은 엠 공일하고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엠 공일에서 멈추게 하려면 optional stop을 킨다. 자, 이게 되겠고, 그 다음에 절삭유를, 아, 여기 오토는 프로그램대로 나오는 거고요. 내가 인위적으로, 어, 어, 절삭유를 끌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off를 누르면 됩니다. 아, 요 상태, 요거를 기억을 해 놓으시고, 자, 다음 시간에는 바로 요 가공하는 상태에 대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